으악! 행보관님이 벽에 끼었다! 작업, 작업! 에? 넌 못 보던 얼굴인데? 이병 박시옷 어제 이중대로 전해봤습니다. 어, 그래. 일단 나 몸 좀 꺼내야 되니까 그 이중대 작업 잘하는 애들 누구 있냐? 권필상이랑 모혁팔이 데리고 와라. 예, 알겠습니다. 빨리 오라 그래.
야, 시옷이 섭들 소질 있네.
아닙니다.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너 뒤에 봐봐. 어우, 야, 너 말뚝 박을 생각 없냐? 행복하니 잘해줄게. 예? 아, 농담이야, 농담. 그냥 잠깐 쉴 겸 얘기한 거지. 네, 다 쉴 만큼 쉬었으니까 이제 작업해볼까?
예, 알겠습니다.
다들 일어나.
병사들 중에 말뚝 박는다는 애들 없습니까? 뭐 싹수가 보인 애들은 몇 있습니다. 부사관 지원 시즌이라 몇 명 보내긴 해야 되는데. 실례합니다. 이병 박시옷 중대장실에 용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들어와. 시옷. 그래. 그러고 보니까 우리 시옷이는 스펙이 어떻게 되지? 이병 박시옷 훈련소 체력 검정은 특급으로 수료했습니다. 체력 단련 꾸준히 가도록 하고 힘든 일 있으면 바로바로 보고할 수 있도록.
중대장님, 말뚝 얘기는
너무 강요하면 거부감부터 생겨요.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응?
알겠습니다. 시옷이 탁구는 좀 치나?
아, 예, 윔블던에서 조금.
그래? 행복한이랑 탁구 내기나 한번 할까? 시옷이가 이기면 내가 중대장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저녁
별식에 PX 파티 시켜줄게. 그러면 제가 지면 뭡니까?
말뚝 박는 거지 뭐.
행복한님 농담도.
농담!
저 몇 점 내기입니까?
1점.
예?
말도 안 돼.
아, 내 후계자가 벽에 끼었다. 살려주십시오, 행보관님. 아니, 내가 뭐 잡아먹기라도 할까봐. 빼줄게, 빼줄게. 내가 원하는 대답을 듣고 나서 말이지. 행복한이랑 엣지 할까? 예? 예! 하겠다는 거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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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건 내가 원하는 대답이 아니야. 예! 라고 한번 힘차게 대답해보렴.
아니요. 어차피 저 이등병이라 아직 안 되지 않습니까?
안 되면 되게 하라. 최근에 아주 신기한 어플을 찾았는데 말이야. <laughs> 행복한이랑 엣지 할까? 아! 뭐야 이거? 왜 안 돼?
행보관님!
아, 화면이 더 밝아져야 되나?
행보관님! 행보관님, 저 아직 이등병입니다. 전역하기까지 시간 정말 많이 남았습니다. 그때까지 조금 고민하는 시간 좀 가져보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 행복한이 너무 급했다. 공사도 했다 그러고 자격증도 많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잘할 것 같아서 그랬어. 잘할 것 같아서. 행복한님, 네, 그러면 군생활 더 하다가 예치하고 싶다. 뭐 생각나면은 그때 행복한한테 편하게 얘기해주는 거다.